안녕하세요. 오래전에 돼지저금통님께서 하셨던 이 치과에서 탈출하는 그런 게임인데 진짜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 The doctor has gone mad. Pull the lever over there. 아, 여기 찍고 어, 싱크홀 생겼나? 치과가 왜 이래? 오, 오, 오. 코카콜라나 펩시콜라 있죠? 근데 전 신기하게 콜라를 안 먹습니다. 뭐 스프라이트 뭐 그런 거 다 안 먹어요. 제가 탄산을 싫어하기 때문이죠. 자, 오! 아, 이때 떠오른다. 제가 무릎에 금이 간 적이 왼쪽 무릎뼈에 금이 갔었었는데 그때 엑스레이 찍은 거 떠오르네요. 그때 처음에 티가 안 나서 그냥 인대나 뭐 그런 데 문제가 있는 줄 아는데 확대해보니까 아주 살짝 금이 갔더라고요. 되게 티가 안 나게 금이 가가지고 저도 좀 살짝 웃겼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처음에 반깁스 하다가 이제 잘 안 붙다 보니까 통깁스를 하게 돼서 이제 잘 붙으니까 그거 의료 전용 톱이라 해야 되나? 아무튼 그 똑같은 걸로 잘라서 친구 안녕? 이렇게 했습니다. What is this pink stuff? Stuff가 맞나? 발음 맞나요 이거? 혹시나 아니라면 뭐 발음 뭔지 알려주세요. Stuff가 맞는 것 같긴 한데. 응? Looks like we can only go down? 우리는 내려갈 수밖에 없어. 이렇게 말하는 것 같은데요? 맞죠? We are in some sort of giant dumping ground? Dumping ground가 뭐죠? 점프하는 건가? 아니면 점프를 오타로 쓴 건가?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아, 이거 어렵던데? 뭐야 이거? 이거 크리스탈 원래 없었던 것 같은데? 야, 이거 꽤 어렵거든요? 점프! 잠깐만요. 점프! 높은 곳에서 아래, 높은 데에서 아래쪽으로 법을 사용해가지고. 아, 다시 느려졌다.
Take the elevator back to the surface? Surface? 뭐라는 거지? 아까 여기서 이렇게 왔어요. 어? Dead end. We need somewhere to hide before the doctor finds us. 의사가 찾기 전에 뭘 해야 된다는 것 같은데? 아, 여기 안 올라가지네? 야, 너 왜 입 벌리고 있냐? 그리고 지금 표정도 살짝 놀랐어요? 너 거인이냐? Let's hide in this giant for a while? While? 뭐야? 일단 remember to press the jump button to land? Jump button? 와, 잠깐만, 나 파묻혔잖아! 다행히 무사히 오는 데는 성공했네요. 이거 왠지 적혈구 같은데? 이거 적혈구 같기도 하고. 뭐야, 그냥 되는데? 오, 심장이다. 분명. 근데 저 처음에 실제로 심장이 하트 모양인 줄 알았는데 살짝 주먹 모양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어? 아, 근데 이거 그냥 뛰지만 말고 심장에 부딪히면 튕겨나가는 그런 것 좀 했으면 좋겠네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뭐야, 피야? 뭐야? 여기로 가야 됩니다. 이쪽으로 가면 점프 거리가 멀어가지고 안 돼요. Pick a path. 고르나, 이건가? Fake인 줄 알았네. 맞다, 여긴 fake 없구나. 여기죠? 오, 여기, 여기. 근데 또 파묻혀 보였네. 근데 타워 같은 건 아까 제가 했던 그 꼼수 방법이 안 되는 것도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 수리 때문에 대부분 타워가 다 막혀버렸습니다. 안 돼! 아, 근데 아니다. 또 심장이야? 아휴, 역시 거인이면 심장이 두 개라도 있어야지. 근데 더 크면 한 3개는 있어야 될걸요? 더 크면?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야? 그래도 많이 왔습니다. 이게 그 척추뼈 같은 거 같을걸요? 오, 이거. 점프! 이거는 이렇게 가고. 이렇게. 나 죽을 뻔했어. 이거 빨간 줄은 뭔가 혈관 같은 걸걸요? 핏줄이라고도 하나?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밥 먹을 때 보지 마세요. 자, 오! 야, 들어! 일단 지금 갈색으로 나왔고요. 네, 갈색이 뭔지 아시죠? 우리 몸에서 나오는 그 갈색. <laughs> 오. 아니, 여기 변기 관리를 왜 이렇게 안 하는 거야? 아, 원래 변기랑 관리 못하나? 아니, 맞네요. 변기랑은 관리를 못한다. 저 작아지지 않는 이상. 갑자기 인물이 차오르거나 그렇진 않겠지? 예. 제가 생각하기엔, 뭐야. 와우! 근데 나 왜 계속 입원복 입고, 병원복 입고 있냐? 일단은, 뭐 이렇게 탈출은 했네요. H. Hospital? Hospital? 근데 이거 뭐야? 원통형 거? 뭐야? 나무인가? 베어버린 나무? 네, 뭐 그렇네요. 그건 아까 괜히 왔네. <laughs> 나 신발도 신고 있었네? 생각해보니까. 여기다가 일단 체크포인트 찍어놨죠? 점프 패드. 오! 이상 게임하며 보내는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다음에 또 볼게요. 안녕!